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음주운전은 도로 위에 묻지마 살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심각한 문제이지만 날이 갈수록 미미하게 건수가 증가하고 있는 사고 중 하나입니다. 심지어 음주운전 사고의 사망자는 국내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의 약 십삼 퍼센트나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원더풀카에서는 이토록 위험천만한 일인 음주운전에 대한 각 나라별 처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한민국의 음주운전 처벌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부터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영 점 영오 퍼센트부터 영 점 일 퍼센트까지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 또는 육 개월 이하의 징역, 면허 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일 경우부터는 면허가 취소되고 육 개월에서 일 년의 징역 또는 최대 오백만 원의 벌금형이 선고됩니다. 그리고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면 면허 취소, 일 년에서 삼 년의 징역 또는 최대 천만 원의 벌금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만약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일지라도 음주 측정에 응하지 않는다면 형사 입건이 가능해지고 면허가 취소됩니다. 우리나라 대다수의 음주운전 사망사고의 실형 선고율은 약 삼십 퍼센트대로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지적도 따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징역 일 년 내외이며 초범일 경우에는 집행유예에 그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다른 나라의 음주운전 처벌을 알아볼까요? 먼저 말레이시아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음주를 한 사실이 적발되는 즉시 징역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기혼자인 경우에는 배우자도 함께 수감이 되었다가 이튿날이 돼서야 풀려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음주운전을 한 당사자가 처벌받는 것은 물론이고 술자리에서 술을 같이 마신 사람도 함께 처벌됩니다. 음주운전자에게 술을 권하거나 제공한 사람은 천만 원 이상의 벌금과 오 년 이하의 징역형이 내려지며 술자리에 함께한 사람은 육백오십만 원 이하의 벌금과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태국은 교통사고 사망률이 전 세계 중 이 위로 아주 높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음주운전 운전자들에게 음주운전 사고 피해자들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영안실에서 시신을 닦게 하는 직접적인 처벌을 제시했습니다.
실제로 사고 피해자들의 모습을 마주한 대부분의 음주운전자들은 진심으로 반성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합니다. 복지가 좋기로 소문난 북유럽의 국가 핀란드의 경우에는 음주운전이 적발될 경우에 운전자의 한 달치 월급을 몰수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술주정에도 제한이 있는데요. 이러한 술주정을 하다가 삼 회 이상 적발될 경우에는 병원에 강제로 입원시켜 치료를 받게 합니다. 호주의 경우에는 음주운전을 한 사람의 얼굴, 이름과 차종, 번호판까지 모두 언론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운전자와 평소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게 세세하게 공개하게 되는데요. 적나라한 방법이긴 하지만 운전자가 본인의 잘못을 잘 깨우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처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원더풀카에서 제공한 자동차 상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